주님의 은총이 사랑하는 낙산교회 교우님들의 가정에 늘 충만하길 기원합니다. 오늘은 나중에 온 이 사람에게도 란 제목으로 말씀 나누겠습니다. 제가 어렸을 적 자란 청주시 정화라는 시골 마을에는 아이들이 많이 살고 있었습니다. 교회 학교도 100여 명이 좋게 넘을 정도로 아이들로 넘쳐났습니다. 교회 앞 넓은 마당은 아이들의 놀이터였습니다. 모이면 수가 적지 않았기에 땅 따먹기라도 할 손 치면 편을 제대로 정해야 했습니다. 근데 편을 짤 때 문제가 벌어지곤 합니다. 팀 인원이 둘, 넷, 여섯 이렇게 짝수로 정해지면 다행인데 한 명이 꼭 남을 때가 있습니다. 이 한 명은 게임을 하지 못하든지 아니면 나중에 해야 했습니다. 하지만 우리나라에는 깍두기 놀이 문화가 있습니다. 여기서 깍두기는 먹는 음식이 아닙니다. 건장한 체격의 어깨 형님을 말한 것도 아닙니다. 놀이에서 깍두기는 팀에 끼지 못한 나중에 남는 한 친구를 말합니다. 보통 나이가 어리거나 체격이 약한 친구가 이 깍두기가 됩니다. 또 나중에 와서 처음부터 게임에 참여하지 못한 친구도 깍두기가 됩니다. 이때 깍두기가 소외되지 않게 놀이에 함께 참여하도록 배려합니다. 나중에 남든 늦게 왔든 함께 놀이를 즐깁니다. 이것이 바로 깍두기 놀이 문화입니다. 참으로 정이 넘치는 문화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깍두기가 속한 팀이 이겼을 때 넌 늦게 왔으니까 승리의 기쁨을 누릴 자격이 없어, 이렇게 말한 친구 하나 없습니다. 반대도 마찬가지입니다. 깍두기가 속한 팀이 져도 깍두기 때문에 졌다라고 핑계대는 친구도 전혀 없습니다. 모두 다 게임을 늘 즐기고 기쁨을 누릴 뿐입니다. 늦게 게임에 참여해서 덜 기여했다고 기쁨을 반만 나눈다거나 하는 일은 전혀 없습니다.
오늘날 현대인들은 과도한 경쟁주의 시대 속에서 살아가고 있습니다. 승자가 모든 것을 독식하는 것을 당연하고 자연스러운 것으로 이해하기도 합니다. 이러한 생존의 레이스에서 뒤처지고 도태되는 것을 어쩔 수 없다 말하곤 합니다. 이러한 시대적 흐름 속에서 수많은 낙오자가 발생합니다. 그리고 소외되고 있습니다. 입시 경쟁, 대학 경쟁, 입사 경쟁. 우리는 무수한 경쟁 체제 가운데 극도의 긴장 속에서 승리를 향해 질주합니다. 하지만 승자나 패자 모두 온전한 행복을 누리지 못합니다. 모두가 소외되어 있습니다. 패자는 생존 투쟁에서 낙오했다는 좌절감에 빠집니다. 경쟁에서 남을 밟고 올라선 승리자의 기쁨 역시 일시적입니다. 그를 향한 주변의 축하와 말은 인사치레의 빈말일 경우가 많습니다. 오늘날 현대인들은 인간다운 삶은 무엇인가 큰 관심을 기울이기 시작했습니다. 어떻게 사는 것이 과연 인간다운 삶인가 가장 중대한 화두라고 볼 수 있습니다. 과학기술의 비약적인 발전과 기계 문명이 제공하는 막대한 물질은 인간에게 무한한 풍요와 행복을 약속하는 것처럼 보였습니다. 하지만 실상은 달랐습니다. 더욱더 인간은 파편화되고 있습니다. 인간다운 삶의 궤적에서 벗어나고 있습니다. 인간은 더욱 비인간화되고 소외되고 있는 것입니다. 소외라는 말은 인간성이 상실돼 인간다운 삶을 잃어버리고 마는 것을 의미합니다. 인간다운 삶을 위한 과제는 인간 소외를 어떻게 풀어갈 것인가에 대한 문제와 직결되어 있습니다. 굉장히 난해한 문제 같지만 제가 앞서 말씀드린 깍두기 놀이문화에서 하나의 가능한 답변을 찾아봅니다. 뒤처진 자, 나중에 온 자에게도 놀이에 참여할 수 있도록 기회를 주는 것입니다. 깍두기 문화는 아이들만의 놀이 규칙이 아닙니다. 어찌면 그 유치해 보이는 놀이판 속에서 우리는 인간 소외 문제를 극복할 지혜를 찾습니다. 누구라도 소외되지 않고 함께 기쁨을 누릴 수 있는 사회. 어쩌면 유토피아와 같은 낭만적인 이야기 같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어릴 적부터 놀이판에서 함께 사는 법을 배워왔습니다. 깍두기가 소외되지 않게 그들을 포용하고 함께 즐겼습니다.
하지만 점차 우리는 낙오자를 배제하는 데 익숙해져 버렸습니다. 여러분, 여기서부터 모든 불행의 근원이 시작하지는 않았을까요? 오늘 아침 우리는 마태복음 20장 1절 이하의 말씀을 묵상했습니다. 포도원 주인의 비유나 포도원 품꾼의 비유로 우리에게 알려져 있죠. 강조점을 주인 아니면 품꾼에 두느냐에 따라 제목이 달리 붙여질 수 있겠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제목에 매이지 말고 오늘은 좀 더 다른 각도로 조명해 보고자 합니다. 기존의 이 비유 본문은 팔레스타인 노동자들이 처한 현실을 고발하면서 하루하루 살아가는 이들에게 최소한의 필요를 채워주는 주인의 자비심을 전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오늘 주제와 관련지어 말씀드리면 인간 소외를 어떻게 극복할 것인지에 대한 지혜도 함께 전하고 있습니다. 어떻게 우리는 인간다운 삶을 살아갈 것인가? 이러한 주제에 대해서 복음적인 답변을 말하고 있는 것이죠. 오늘처럼 경쟁주의와 승자 독식이라는 상황은 아니었지만 예수 시대에도 분명 인간 소외는 중대한 문제였을 것입니다. 그렇게 예수께서는 이 비유를 통해서 누구도 소외되지 않는 상생의 삶이란 어떻게 구현되는지 알려주고 계십니다. 그리고 결국은 그 원리가 하나님 나라의 원리라는 점을 드러냅니다. 오늘 본문을 나누면서 인간다운 삶에 대해서 함께 성찰하는 시간 갖고자 합니다. 포도원 주인이 품꾼을 고용하는 상황에서 비유가 시작합니다. 팔레스타인은 전형적인 농경 문화를 갖고 있었습니다. 특히 9월경 포도 수확 때에는 일손이 많이 필요했습니다. 그렇게 일당을 주고 품꾼을 고용합니다. 오늘 본문도 주인이 직접 품꾼을 구하러 장터로 나갑니다. 대략 오전 6시쯤입니다. 할 일이 태산처럼 쌓여있기에 일찌감치 움직일 수밖에 없었습니다. 장터에는 이미 품꾼들이 서성이고 있습니다. 그 가운데 주인은 품꾼 몇 명과 계약을 맺습니다. 하루에 한 데나리온이 일당입니다. 주인은 분명 장터에서 일 잘하게 생긴 건강한 청년을 뽑고 표준 일당을 구두로 계약했을 것입니다. 물론 품꾼도 만족했을 것이죠. 주인은 이들을 자기 포도원 농장으로 데리고 가 일을 시킵니다.
그런데 서너 시간 일을 시키다 보니 일손이 부족했던 모양입니다. 주인이 다시 장터로 나갑니다. 오전 9시쯤입니다. 일자리를 구하지 못한 사람들이 서성이고 있습니다. 주인이 이들에게도 농장 일을 맡깁니다. 4절에 기록된 것처럼 이들에게 적당한 품삯을 주겠다고 주인은 약속합니다. 품꾼은 한 데나리온이 아니라 할지라도 분명히 만족했을 것입니다. 그냥 놀 바에야 한 끼 식사값이라도 얻어가는 것이 그들에게 유익했기 때문입니다. 근데 좀처럼 이해가 가지 않는 주인의 행동이 이어집니다. 주인이 12시, 오후 3시, 그리고 5시에도 장터에 나갔다는 사실입니다. 포도원 주인쯤 되었으면 당일 일손이 얼마쯤 필요할 것인지 충분히 예측하고 있었을 것입니다. 그리고 이미 새벽이나 아침에 품꾼을 고용하는 것만으로도 충분했을 것입니다. 그런데 하루 중 반나절이 끝나가는 12시에, 심지어는 일이 거의 마칠 법한 오후 5시에 일꾼을 고용하는 것은 쉽게 납득되지 않습니다. 경제 논리로 따지자면 더욱더 그렇습니다. 주인 입장에서는 어떻게든 노동자를 오랫동안 부려먹어야 더 많은 이윤을 얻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주인이 왜 그 늦은 시각에 장터에 나가 일꾼을 고용했을까요? 이 물음에 대한 답변을 6절 이하에서 우리가 찾아볼 수 있습니다. 주인이 장터에서 서성이는 사람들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당신들은 왜 온종일 이렇게 하는 일 없이 빈둥거리고 있어? 사람들이 이렇게 답합니다. 아무도 우리에게 일을 시켜주지 않아서 이러고 있습니다. 이들의 답변에서 우리는 얼추 그 이유를 찾을 수 있습니다. 그들은 일하고 싶었지만 그 누구도 자신들을 불러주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이들은 낙심해 있었습니다. 이들은 오후 5시에 어슬렁어슬렁 나온 것이 아닙니다. 분명 게으른 사람이 아니었을 것입니다. 여느 다른 품꾼들처럼 아침 일찍 장터로 나와 하루 일감을 구하고자 노력했을 것입니다. 하지만 아무도 그들을 데려가지 않았습니다. 왜 그랬을까요, 여러분? 혹시 그들이 일을 잘하지 못할 것 같아 고용주들이 선택하지 않았을까요? 늙거나 아니면 체격이 왜소해서 그랬을까요? 또 장애가 있는 사람은 아니었을까요?
신체적인 어떤 문제가 있었을 수도 있겠습니다. 하지만 분명한 것은 이들이 일을 그토록 하고 싶어 했다는 것, 그리고 아무도 일감을 그들에게 주지 않았다는 사실입니다. 이들은 노동시장에서 도태되거나 밀려난 부류들입니다. 노동시장에서 요구되는 조건에 부합하지 못한 채 남겨진 사람들입니다. 어찌 보면 이들은 도중에 일감 구하기를 포기할 수도 있었을 것입니다. 하지만 5시까지 남아 있습니다. 아마 주인이 일감을 그들에게 주지 않았더라면 더 기다리고 있었을지 모릅니다. 단 한 시간이라도 일을 할 수 있는 거라는 실낱 같은 희망이 그들 마음속에 있었던 것이죠. 물론 자신들의 처지가 굉장히 굴욕적이라고 생각도 할 수 있겠습니다. 다른 품꾼들은 일찌감치 농장으로 가서 일을 하고 있는데 자신은 배제되었다는 소외감도 제법 컸을 것입니다. 하지만 이들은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자신의 식솔, 한 끼 밥 정도는 해결해야 한다는 가장으로서 채무가 있었을지 모르겠습니다. 주인은 바로 이들의 소외감을 공감하고 있었습니다. 근데 주인이 이들을 공감하는 방식에 주목해 봅니다. 어떻게 보면 주인은 남은 자들에게 몇 푼 손에 쥐어주며 집으로 그냥 가라고 했을 수도 있었을 것입니다. 하지만 주인은 그렇게 하지 않습니다. 품꾼들이 원하는 것을 하도록 시킵니다. 여러분, 그것이 무엇입니까? 네, 바로 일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그들이 바래왔던 것이죠. 이들이 얼마나 간절했는지 주인이 얼마 준다는 약속도 하지 않은 채 주인을 따라 포도원 농장으로 향합니다. 품꾼들은 아주 신이 났습니다. 자신이 얼마 받을 것인지에 대한 기쁨보다는 자신의 존재 가치가 인정받았다는 사실에 더 기뻐했습니다. 나도 일감을 얻음으로써 공동체로부터 버림받지 않았구나. 나도 일을 할 수 있는 존재구나. 라는 자부심을 느꼈을 것입니다. 주인은 이 나중에 온 사람에게도 돈보다 더 중요한 것을 주었던 것입니다. 그것은 이들조차 소외된 존재가 아니라는 위로였습니다.
어찌 보면 볼품없는 그리고 도태될 수밖에 없었을 그들에게 희망을 선물한 것입니다. 만일 일을 하지 못한 채 집으로 돌아갔더라면 가족에게나 혹은 자신에게 얼마나 부끄러웠을까요? 그 소외감은 이루 말할 수 없었을 것입니다. 드디어 일과가 끝났습니다. 품꾼들이 일당받을 시간이 되었습니다. 포도원 주인은 관리인에게 일꾼들에게 품삯을 주라고 명령합니다. 우선 관리인은 가장 나중에 온 품꾼들에게 일당을 줍니다. 한 데나리온을 줍니다. 성경에서는 생략되어 있지만 그 품꾼들은 너무나도 행복했을 것입니다. 주인이 자신의 자존감을 살려주었는데 덤으로 일당 그대로 받으니 너무나도 기뻤을 것입니다. 그런데 그 뒤편에 이른 아침부터 온 일꾼이 이 장면을 지켜봅니다. 내심 자신은 한 데나리온이 아니라 적어도 두 데나리온은 받을 것이라 기대했습니다. 그런데 이런 기대는 실망으로 변합니다. 또 실망에서 분노로 치닫습니다. 그들도 동일한 한 데나리온을 받았기 때문입니다. 주인에게 이렇게 불만을 터뜨립니다. 주인님, 나중에 온 이 사람들은 한 시간밖에 일하지 않았습니다. 온종일 찌는 더위 속에서 수고한 우리와 똑같이 대우하였던 것입니다. 부당하지 않습니까? 이들의 불만은 합리적입니다. 충분히 이해 가능하고 타당합니다. 이들은 오늘날 능력 우선주의자들을 대변하고 있습니다. 이들은 나중에 온 자들보다 분명히 더 많은 일을 했습니다. 당연히 더 많은 성과를 냈을 것입니다. 노력과 성과에 따라 더 많은 대가를 받는 것은 그때나 오늘이나 당연한 이치입니다. 근데 여기서 우리는 주인의 대답에도 주목해 봐야 합니다. 주인이 불만을 토로하는 그들에게 이렇게 답합니다. 이보시오, 나는 당신을 부당하게 대우한 것이 아니오. 당신은 나와 한 데나리온으로 합의하지 않았소. 여기 당신의 품삯이 있으니 받아가지고 돌아가시오. 주인의 발언에서처럼 계약상으로는 아무런 문제가 없습니다. 이들은 한 데나리온으로 계약을 맺었기 때문입니다. 농장에서 일한 모든 사람들이 사실상 약속한 분량의 품삯을 받았습니다.
오늘 제가 말씀드릴 이 비유의 초점은 동일 노동, 동일 임금과 같은 경제적인 이슈가 전혀 아닙니다. 또 더 많이 일한 노동자에 대한 비판도 아닙니다. 오늘 이 성서의 이슈는 인간 소외 문제입니다. 나중에 온 사람을 어떻게 이해할 것이냐, 다루어야 할 것이냐라는 문제입니다. 장터에서 채용 경쟁에 뒤처진 품꾼의 일할 기회와 생존권을 박탈하는 것이 과연 인간다운 사회인가? 예수께서는 우리에게 이러한 무거운 화두를 던지고 계십니다. 여러분, 어떻게 하는 것이 좋겠습니까? 노동 현장에서 뒤처지는 그들의 신체적 조건을 탓하기에는 한계가 있습니다. 너희들은 이런저런 문제가 있으니 일할 자격이 없어. 그냥 굶고 살아. 과연 이렇게 하는 것이 인간이 살아가는 사회의 모습일까요? 특히 나중에 온 사람들은 일하기 싫어하는 사람이 아니라 간절히 일하길 원하던 자들이었습니다. 빈둥빈둥 놀고 싶은 자들이 결코 아닙니다. 하지만 이들의 다양한 조건들이 일감 경쟁에서 뒤처지게 했습니다. 오늘 시대적 상황을 반영하자면 아버지가 유명 정치인이 아니어서일 수도 있겠습니다. 태생적으로 출발선 자체가 경제적인 경쟁에서 뒤처지는 부류일 수 있습니다. 하여튼 예수님께서는 이 상황을 어떤 경제적인 가치로 판단하지 않으십니다. 예수께서는 나중에 온 자들이 받을 소외를 해소하는 데 온 관심을 쏟으십니다. 깍두기도 일할 권리가 있다는 것입니다. 땀 흘린 노동의 그 기쁨을 누릴 자격이 있음을 선포하십니다. 공동체에서 소외돼서는 안 된다는 것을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리고 왜 한 데나리온만 주냐고 분노하는 품꾼들에게도 이 문제를 함께 한번 고민해 보라고 화두를 던지십니다. 또 인간 소외 현상을 경험하는 현대인들에게도 동일한 질문을 던지고 있습니다. 지난주 한국 사회 사망자 통계가 발표되었습니다. 한국인 자살률은 OECD 회원국 중 부동의 1위입니다. 전체 자살 사망자 수는 소폭 감소했습니다. 하지만 10대와 20대 자살률이 크게 증가했습니다.
작년 한 해 한국인 자살 사망자 수는 총 13,000여 명에 육박하고 있습니다. 하루 평균 36명이 스스로 목숨을 끊습니다. 당뇨병, 간질환, 고혈압, 패혈증으로 죽는 사람보다 자살로 죽는 이웃이 훨씬 많습니다. 자살의 원인은 다양하겠습니다. 하지만 결국 이 통계가 우리에게 던지는 메시지는 우리 사회는 아직 멀었다입니다. 살만한 공동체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인간다운 사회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최첨단의 정보통신기술, 의료의 진보, 물질적 혜택이 늘어났지만 사람들이, 특히 적지 않은 청년층이 희망과 비전을 품기보다는 죽을 생각을 먼저 떠올린다는 사실 그 자체로 비극입니다. 우리 사회에 희망이 없다는 증거기도 합니다. 신앙의 눈으로 해석하자면 우리 사회는 하나님 나라에 역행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주기도문을 우리가 매일같이 암송하며 하나님 나라가 이 땅에 구현되길 간절히 기원하지만 현실은 정반대입니다. 과연 우리 신앙인들은 무엇을 하고 살아가는지 자조적인 목소리를 내어봅니다. 우리 사회에 전 세대에 걸쳐 많은 사람들이 죽음을 선택하는 것은 결국 인간 소외와 깊은 관련성을 맺고 있다 볼 수 있습니다. 인간 소외는 단순한 외로움이 아닙니다. 인간 소외는 참다운 자기 존재 가치를 잃어버림을 말합니다. 자신에게서 의미를 발견하지 못하는 상황을 말합니다. 내가 왜 살아야 하는지 의미를 발견하지 못할 때 우리는 소외되고 죽음의 위기 속에 봉착하게 됩니다. 경쟁적인 부의 축적, 그리고 누군가를 도태시켜야 한다는 승리주의적인 욕망이 우리의 삶의 목적과 의미를 지배하게 될 때 우리는 살 가치를 잃어버리게 됩니다. 사는 게 재미없다는 것이죠. 우리는 거짓된 환영에 지배당하고 욕망의 노예가 되고 있는 것입니다. 바로 이러한 불행을 예수께서는 비유를 통해서 정확하게 꼬집고 계십니다. 사랑하는 교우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 나라 운동을 위해 모인 공동체입니다. 이 운동은 다양한 시대적 과제에 응답하며 진보합니다. 그 과제 가운데 중대한 하나는 바로 인간 소외 극복입니다.
물론 쉽지 않은 도전입니다. 하지만 제가 지난주 말씀드린 것처럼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으로 타인을 진심으로 배려하고 포용하는 문화를 함께 만들어가길 희망합니다. 포도원 주인은 경제적 가치를 뛰어넘는 계산법으로 나중에 온 자, 소외된 자에게도 희망을 주셨습니다. 바로 이 포도원 주인의 마음이 우리 마음이 되기를 소원합니다. 누구도 소외되지 않게 마음가짐을 겸손히 하며 이 땅에서 하나님 나라가 이루어지길 기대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우리가 사는 세상은 과도한 능력주의와 승자 독식으로 인해서 피로와 좌절 속에 많은 사람들이 떠밀려 나고 있습니다. 능력에 따른 결실이 최우선되어야 한다는 신념이 승부에 뒤처진 이들을 배제시키고 삶의 의미를 훼손시키고 있습니다. 하지만 예수께서는 비유를 통해서 나중에 온 자에게도 한 데나리온을 허락하시어 소외되지 않게 하셨습니다. 이들은 다른 일꾼들처럼 함께 일하고 그 속에서 노동의 기쁨을 누렸습니다. 주님, 포도원 주인과 같은 그 긍휼히 여기는 마음이 이 땅에 사는 모든 이들에게 임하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